자, 중학교 일 학년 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Everyone is special이에요. 자, special 한 무슨 뜻일까? Special 하면은 특별한 이런 뜻이에요. 특별한. 그러면은 이거 the가 있어, 없어? 없죠. The가 필요해. The가 영어로 뭐야? B라고 했죠. 그러니까 is special 하면 특별하다 이런 얘기야. Everyone은 특별하다. 모든 사람은 특별하다요. 주의할 점. Every라는 거하고 each라는 거는 every는 뭐야? 모두. Each는 각각 이런 얘기야. 얘네 다음은 단수가 옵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everyone are가 아니고 is가 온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모든 사람은 특별하대요. 보면은 자, in this lesson 우리가 일과에서 배울 거는 자, 의사소통 기능이에요. 관계 말하기. Who's the man? 자, 누구냐? The man, 이 남자가 in the picture에 있는 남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he is 누구예요? My music teacher, 음악 선생님입니다. 이런 관계 말하기 배울 거고요. 인물 특징 말하기. What she like? What like 하면은 어떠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뭐 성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생김새 뭐 이런 걸 물어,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she's smart, 똑똑해요. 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I am, I am not. 그 다음에 I play, I don't play. 그래서 긍정하고 부정문 하는 뭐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listen and talk. What will Molly say? 몰리가 뭐라고 말하는지. 자, 요거는 그냥 지나갈게요. 어. 지나가고 자, look and guess. What are, what are the boy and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봅시다. Look and guess. Look 보고 and guess 생각해 보래요. Guess는 생각하답니다. What are the boy and the girl? 자, 여, 남자애랑 여자애가 뭐 하고 있어요? 얘들 뭐 하고 있어요? They are, 걔들은 그쵸? Are watching 어, video. 비디오를 보고 있죠? 어, 뭐 이렇게 영상, 동영상 같은 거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 다음에 어, find Ben in this picture. 아, 이것도 들어야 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어, 이건 넘어가고 우리 본문에 있는 거를 보도록 하죠. 네, 하나씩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아, 글씨를 이게 커지죠? 어, 봅시다. I'm 유빈. 난 유빈이에요. 자, I am 유빈. I am. 아까 우리 오드레스도 배웠는데 I am 머시기. 그럼 난 머시기다 이런 뜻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I play basketball very well. 내가 잘한대요. 뭘? 농구를 아주 잘한대요. 그쵸? 자, 중요한 거 있어요. 운동 경기. 운동 경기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자, basketball, 농구죠. 여기 앞에 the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틀렸다는 얘기 알겠죠? 자, 그러니까 나는 농구를 잘해요. I know all the rules. 누가? 내가 뭐 해요? 안 돼요. 뭘? 룰 모두 다 안다는 얘기예요. 자, 아까 선생님 얘기했죠. Every 다음에는 단수가 복수가 와? 단수가 와요. 근데 all 다음에는 복수가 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보면 s가 붙었죠. 그쵸? 음, 기억해 두세요. 자, I also know, 자, 또한 안대요. All the famous players. 자, all 나왔으니까 뒤에 복수 나왔네. 그쵸? 유명한, famous는 유명한이죠. 유명한 선수들도 다 안대요. I'm special. 나는 특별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I'm Sophie. 나는 소피예요. 자, I'm Sophie. 나는 Sophie. I'm not good at sports. 자, 나는, 자, 중요한 표현 나왔네. Be good at 뭐시기. 그러면은 뭐시기를 잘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지금 얘는 뭘 잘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not이 있으니까 잘한다는 얘기야, 못한다는 얘기야? 잘 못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어, 그러니까 I'm not 잘 못해요. Good at sports. 스포츠는 잘 못해요. 이런 얘기예요. 자, 이거는 be not good at. 자, 반대말 be not 붙었죠? Good at 하면 잘한다, 못한다? 못한다예요. 이거는 뭐랑 같냐면은 be poor at 하고 같아요. Poor at 뭐시기. 그러면은 이건 잘 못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but I'm good at music. 근데 나는 자, 뭘 잘해요? Be good at music. 음악을 잘한대요. I sing very well. 난 노래를 아주 잘 불러요. 자, 여러분, I sing 하고 그 다음에 I am singing 하고 뜻이 다릅니다. 자, I sing 하면은 평소에 노래를 부른다는 얘기고요. I am singing 하면은 지금 노래를 부른다는 얘기예요. 이건 지금이야, 평소야? 평소죠. 평소에 노래를 잘한대. I play the violin well too. 자, 나는 자, 악기 다음 play 다음에 우리가 play 다음에 자, 운동 경기 나오면 그 경기 하는 거였죠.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악기가 오면 연주하는 거예요. 근데 운동 경기 앞에 the를 붙인다, 못 붙인다, 안 붙인다고 했죠. 악기 앞에는 the를 붙여야 돼요. 헷갈리면 안 돼요. 이것도 시험에 되게 잘 나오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는 자, 바이올린 앞에 the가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바이올린을 역시 잘해요. I'm special. 나는 특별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what sports does 유빈 play well? 유빈이가 뭘 잘한다고 했어요? 누가? She 뭐 합니까? Plays 뭐를요? Basketball을요. 그쵸? Basketball을 basketball 어떻게 well 잘하죠. 그쵸? 어, 두 번째 What is Sophie good at? 소피가 뭐 be good at? 뭘 잘한다고 했어요? 누가? She is good at 뭘 잘한다? Music, 음악을 잘한다고 했습니다. 그쵸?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쪽 보도록 하지요. 자, I'm 링링이에요. 내 이름은 링링입니다. I'm not good at music. 자, not good at이니까 뭐예요? 음악은 잘 못해요. But I dress well. 근데 나는 옷을 잘 입어요. Dress는 옷을 입다, 옷 입다 이런 얘기예요. 옷을 잘 입는데요. My clothes, 내 옷들은 복수예요. Are not expensive. 비싸지 않습니다. But they are pretty. 근데 예뻐요. 자, cloth 그러면은 단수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어, 천이에요. 천. 옷, 옷감 이거 있죠.
근데 여기에 clothes 해서 이에스가 붙잖아요. clothes 유성으로 바뀌어요. clothes 하면 이거는 옷이 됩니다. 복수니까 are가 쓰였어요. 비싸지 않지만 걔들은 이쁘다. 이 they가 가리키는 말은 뭡니까? 그렇죠. My clothes를 가리키는 거가 되겠죠. 그렇죠? Pretty는 예쁜이에요. 다가 있어 없어? 없죠? 다가 뭐라고 했어? Be니까 be pretty, are pretty예요. I'm special. 나는 특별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보시면은 아, 어, 어. I'm 압둘. 나는 압, 내 이름은 압둘이요. I don't dress well. 나는 옷을 잘 못 입어요. Don't 있죠. 근데 but 하지만 I tell 말합니다. Great jokes. 위대한 농담들을. 자, 그러니까 이거는 농담을 잘한다는 얘기겠죠? 어. 자, 평소에 한다는 얘기예요. I'm telling이 아니니까 평소에 농담을 잘해요. My friends all, all, 그쵸, 복수예요. 내 친구들 모두는 love, 좋아한대요. My jokes, 내 농담을요. I also, also는 또한 이런 뜻이죠. 나는 또한 갖고 있대. 뭘? A nice laugh. 좋은 웃음을 잘 웃는다는 얘기야. I'm special, 난 특별해요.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what is Ling Ling not at good? Not good at. 어, 뭘 잘 못해요, 링링은. 아까 링링 뭘 잘 못한다고 했어요? 자기는 음악은 잘 못한다고 했죠. 근데 옷을 잘 입는다고 했죠. 보면은 위에 한번 봅시다. 그쵸? 음악을 잘 못한다고 했으니까 she is not 어떻게 써야 돼요? 대답은 그렇지. She is not good at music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악에 소질이 없, 잘 못합니다. 뭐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사람 많이 나온다. I'm Diego. 내 이름은 디에고예요. I don't tell good jokes. 자, 나는 자 평소죠. 평소 안 한대요. 뭘 좋은 농담들, 그러니까 농담을 잘 못해. 근데 I'm a good listener. 근데 잘 들어준대요. Listener는 듣는 사람이에요. Listen이 듣다죠. 그러니까 잘, 남 얘기를 잘 들어준대요. I always listen to my friends carefully. 항상 듣습니다. 내 친구들을 주의 깊게. 자, 보면은 listen 하면 듣다죠. Listen 다음에 to 뭐시기 나오면은 요거 얘 이야기를 듣다 이런 뜻이 돼요. 그러니까 listen 다음에 to가 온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always라는 게 나왔네. Always는 뭐예요? 항상 이런 뜻이거든요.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빈도부사라고 얘기합니다. 빈도부사. 빈도가 뭐냐면은 정도를 나타내는 말이야. 정도를. 그래서 선생님하고 한번 보도록 하면은 자, 빈도부사 설명해 줄게요. 쭉 있어. 어, 얘는 빵이야. 어, 얘는 백이야. 그럼 뭐예요? 빵은 절대 아닌 거죠. 어, 절대 아닌 거야. 백은 뭐예요? 항상 언제나요. 항상 아까 뭐라고 했어? 그렇지. Always입니다. 이게 항상입니다. 근데 거의 백 번 중에 한 구십오 번 정도 하는 거, 거의 하는 거죠? 이런 건 뭐라고 하냐면은 usually라고 그래요. Usually. 어, 그 다음에 자주 하는 거예요. 한 칠십 번? 백 번 중에 칠십 번 어떻게 해? 자주 하는 거지? 이거 자주. 종종. 이건 영어로 뭐라? Ofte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삼십 번에 그럼 가끔 하는 거지? 어, 가끔이에요. 이거는 영어로 sometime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 다섯 번에 그럼 거의 안 하는 거지. 거의 아닌 거지. 그치? 이거는 갖다 영어로 seldom이라고 그래요. 혹은 hardly. 응, 이런 말을 씁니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빈, never, 절대하는 건 never고요. 어, 이런 것들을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빈도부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Never, seldom, sometimes, often, usually, always 있죠. 이게 빈도부사예요. 근데 빈도부사가 왜 중요하냐면은 빈도부사의 위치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빈도부사는 자, 비동사나 조동사 뒤에 옵니다. 그리고 일반 동사 앞에 옵니다. 빈도부사 위치예요. 이 위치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조동사라는 건 이런 거 있잖아. 막 can이나 will이나 뭐, 뭐, could, 뭐, would, could도 마찬가지겠지. 그쵸? 뭐, may라든지 이런 것들 뒤에 온다는 얘기야. 그리고 일반 동사는 뜻이 있는 거죠. 뭐, go나 kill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앞에 온다는 얘기예요. 이 빈도부사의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으로 다시 교과서로 넘어가 보면은, 자, 아까 어디 있습니까? 아, 옆에 쪽이었지? 자, 어, listen이 뭐예요? 듣다잖아, listen은. 그쵸? Listen은 듣다의 일반 동사지. 그 빈도부사가 앞에 왔잖아. 그쵸? 위치 주의하시고요. I have many friends. 친구가 많아요. I'm special. 특별합니다. 뭐 그렇고요. See 맨 마지막에 이거 아, 아, 왜 이래. See? See는 뭐야? 보다죠, 원래. 그러니까 봤냐? 이런 얘기야. 알겠냐? 이런 얘기예요. Everyone is different. 자, every는 뭐라고 했어? 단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뒤에 뭐가 와야 돼? Is가 왔어요. 그쵸? 모두 다 다릅니다. Everyone is special. 모두 다 특별합니다. 뭐 이런 얘기 되겠 겁니다. 그쵸? 자기 이야기 한번 해보래요. 자, I am, 예를 들어서 I am 동균, I'm good at 땡땡땡. 뭐, 동균이가 잘하는 거 뭐였어요? I'm good at 태권도 잘해요. I play the piano well. I can, 뭐, I kick I kick 뭐 many friends, 많은 친구들 발로 찹니다. I'm special, 난 특별하죠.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디에고가 잘하는 건 뭐라고 했어요? 아까 디에고가 잘하는 건 뭐라고 했지? <clears throat> 디에고 여기 있죠. 디에고 잘하는 거는 잘 들어준다겠죠? 그러니까 뭡니까? Is 그대로 쓰래요. 그러면은 he 누가 걔는 is good at. 자, listener라고 쓰면 listener를 잘한다는 아니잖아요. 그쵸? 뭐 listening. 그쵸? 듣는 걸 잘해요. 누구? To his friends. 친구들 이야기 들어주는 걸 잘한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잘 확인하시고 수업 시간에 어, 그러면 이제 관련된 과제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hidden message. Hidden message는 어, 승준이 살 빼.